엄마, 아빠 열심히 일했다면 사랑을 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캠핑 갈 건데요. 그리고 저녁인데요.
<laughs> 앉을 자리 있나?
자리는 있어.
아, 네.
벨트 매고.
자리를
Nakatulog na ang bata. 사랑해.
사랑해요.
수고했어, Daddy. 어린이날 축하해.
네.
자, 건배.
Para sa tagumpay.
Para sa tagumpay.
좀 쳐봐.
어, 뜨겁구나, 이거.
어?
뜨거워.
와.
<laughs> 우리 아빠는 얘고요.
이렇게.
우리 엄마는 얘입니다.
어깨 아프다며. 제 엄마 아빠 봐봐.
맛있어요.
수고했어.
사랑해.
나도.
Liempo.
무슨
탔잖아.
뭐라고 했어?
아, 여기로?
아, 근데 못 올 것 같아.
어느 정도 힘세겠다.
이거 네가 잡아, 여기.
그래. 그래요.
잡고 있어?
아,
엄마가 있어 잡아야 되니까, 잡아야 되니까.
네, 앉았어. 텐트가 너무 커. 엄마, 마이다. 텐트 만드는 법은 엄청 어렵구나. 아빠, 치즈 주세요. 네, 마시멜로.
그렇지, 됐어 이제.
꽝.
응.
작은 불은 아주 따뜻하지.
재밌어?
우와! 아유,
후후후후. <laughs>
다 타버렸네.
그렇지. 옳지. 자, 땡겨.
뚠.
땡겨. 그렇지. 먹어봐.
잘 구워졌나? 바삭바삭해!
그래.
더러워, 더러워. <laughs> 나한테는 왜 칼집을 깊게 해?
어? 잘 익으라고. 돌려봐. 반대편도 해줄게.
어.
엄마, 아빠 열심히 일했다면 사랑을 줍니다.
음. 음. <laughs> 이게 이렇게?
아니,
이제 먹어도 되겠다.
어떻게?
어?
사랑을 드립니다.
하나 주잖아, 참.
그렇다. 아!
아이, 복해. 깜짝이야. <laughs>
자, para sa tagumpay.
나디 것만 열었어?
줘.
우리도 건배하자.
Para sa tagumpay.
<laughs> 발음 잘한다. <laughs> 그래.
Para sa tagumpay.
그렇지, 열어봐.
Para sa tagumpay.
건배하자. 응, para sa tagumpay. 자,
승리 역전으로. 예, 예.
para sa tagumpay.
알았어, tagumpay.
Para sa tagumpay.
어.
저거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
아우, 따뜻해.
<laughs>
너! 다 타버렸네.
어때?
맛있어.
아! <laughs> 보여줘봐.
안 씻어지는데?
일로 와, 내가 씻을게. 맛있냐?
네. 큰 하트,
<laughs>
작은 하트.
하트, 얼굴 하트.
어, 입술. <laughs>
찾았다.
찾았어? <laughs> 잘했어.
내 뒤에 하나 있어야 돼. 여기 찾았어.
잘했어.
난 이거 쓰고 고기 구우면 되고.
그래.
고기 먹고 뭐 구우면 먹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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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자,
그렇지. 나 내일 하는 것 같다.
월급 줘.
<laughs>
월급 안 주면 안 구워.
전화기 중독.
어?
잠깐만 볼까?
어?
<laughs> 몇 시까지 볼 거야?
우리 다 고기 다 먹을 때까지 봐.
아, 그래.
고기 이제 시작이야?
<laughs> 아직 안 나왔어. 아, 나왔구나.
여기 다 했어?
그거 코로나 아들 랜턴. 저기 코로나 껴. 이제 껴. 예. 꼈어.
새끼 못 먹었어.
그치?
아, 뜨거워.
뜨거? 따뜻한데? 다시 해봐.
저거.
음.
우리가 변기를 사용하면 내년엔 똥바다가 되겠네.
넘어진다.
<laughs> 너무 무거웠어?
가게?
맛있는 거 사와. 와, 많이 샀네. 고기는 샀어? <laughs>
레디 액션.
마.
바베큐를 굽고 있어요. 자, 소시지. 소시지를 굽는 건 엄마고요.
맛있어? 와, 많이 온다.
이게
비리릿 비리릿. 소세지 타임. 아이고야. 여기 잘 보이구나.
응?
해.
에? 뭐야? 고제봐.
멋있어 녀석. <laughs>
꺼내줘서 고마워. 엄청 바삭하겠지?
맛있냐?
나도 하고 싶어. 우주까지 날아갈 거야.
야, 하늘 이쁘다. 이불 줘? 추워 안 추워?
추워.
추워.
우리
왕 마시멜로.
왕 마시멜로.
불 탄다, 저봐봐. 오!
왕 마시멜로의 탐.
이게 뭐야? 과자는 안 먹어?
안 먹어.
야, 이것만 먹어?
왕 마시멜로여서 과자에 안 들어갔는데 어떡해. 나와.
어. 슬리퍼 저기 있잖아.
뒤에게 칼슘을 흡수할 수 있겠대.
왜?
그렇지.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알았지? 앞에 잘 보고.
왜 허리 아파?
할아버지.
너무 많이 먹어서.
이 랜턴도 진짜 마음에 들어.
어, 헤드랜턴? 조심해. 달 잘 나오네.